4월 27일 이재명 씨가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됐습니다. 이재명 씨의 당 대선 후보 수락연설은 A4지 11매 분량입니다. 이 중 가장 많이 언급된 단어는 통합입니다. 예를 들면 국민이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라는 것이 구호였고요. 이 구호 아래 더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겠다. 이념과 사상 진영에 얽매여 분열과 갈등을 반복할 시간이 없다. 우리 안에 이념이나 감정 이런 것들은 사소하고도 구차한 일이다. 어떠한 사상과 이념도 시대의 변화를 막을 수 없다. 어떤 사상과 이념도 국민의 삶과 국가의 운명 앞에서는 무의미하다고 역설을 했습니다. 좌우로 이념적 분열이 극에 달하고 있는 한국을 통합할 것이라고 강조한 셈인데요. 연설에 언급된 또 다른 강조, 희망만큼이나 얼핏 보기에는 희망적인 연설입니다. 그러나 이재명식 통합에는 조건이 따릅니다. 바로 내란의 청산입니다. 이 씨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들께서는 저에게 압도적 정권 탈환을 통해 내란과 퇴행의 구시대를 청산하고 국민주권과 희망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라고 명령하였다는 등 내란이라는 단어를 무려 8차례나 언급을 했습니다. 심지어 애국가 가사처럼 하느님이 보호하사 국민의 저력으로 막아내고 있지만 지금도 내란과 퇴행 파괴 시도는 계속되고 있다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됐는데도 내란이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을 역설을 했습니다. 이 시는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라고 외치면서 이것이 여러분의 뜻이라면 한번 함께 외쳐보자고 청중들의 환호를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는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자라거나 2025년 4월 27일은 음침한 내란의 어둠을 걷어내고 희망세상의 새벽이 열린 날이다. 이재명은 내란 종식과 위기 극복, 통합과 국민 행복을 갈망하는 모든 국민의 후보라는 등 내란 청산, 내란 극복, 내란 종식 등 소위 퇴행의 구시대 청산을 통한 진짜 대한민국의 시작을 연설 내내 강조했습니다. 진짜 대한민국은 어떤 대한민국입니까? 이 씨는 또 민주공화정을 부정하고 군정을 통해 영구 집권하겠다는 친위 군사쿠데타, 현직 대통령의 친위 군사쿠데타는 대화와 타협을 배제하고 상대를 말살한 후에 군정으로 영구 집권하겠다는 저열한 욕망에서 비롯됐다면서 소위 그가 말하는 내란이 윤석열의 영구집권 군사쿠데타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29번이나 연속적인 탄핵으로 국정을 마비시킨 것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아니고 영구집권을 위한 군사쿠데타라고 규정을 한 겁니다. 이 씨의 내란 정의에 따르면 윤석열 파면이 되면서 영구집권 군사쿠데타 기도는 실패한 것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내란이 현재 진행형이고 현재 진행형인 내란의 청산, 내란의 종식, 내란의 극복이 있어야 국민통합을 할 수 있다라고 강변을 한 겁니다.
이재명이 집권할 경우에 벌어질 수 있는 이른바 우파 숙청의 복선과 같은 연설입니다. 심지어 이 씨는 성남시장 출마 당시 2004년 3월 28일 오후 5시 성남시청 앞 주민교회 지하 기도실에서 눈물을 훔치며 결심했다면서 자신의 결단을 하나님의 뜻과 연결을 시켰습니다. 윤석열 무속 프레임에 대칭된 상대적 거룩을 가장하는 것 같은 화법을 사용한 거죠. 이런 화법들, 이런 주장들을 볼 때 만일 이재명이 집권하면 소위 내란 청산을 앞세워서 윤석열 탄핵에 반대했던 이른바 우파 보수 자유진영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이 필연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공산주의를 반대하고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주장해온 한국 내 우파의 위축은 한국의 급진적 좌경화를 불러올 수밖에 없습니다. 외교 안보 노선의 친북적 친중적 선회, 나아가서 종전선언, 평화협정 체결로 이어질 가능성은 높습니다. 또 개헌이나 연방제 통일 같은 부분적인 체제 변화 또는 전면적인 체제 변혁의 위험성마저 예상이 됩니다. 이런 흐름은 과거 민주당이 주장해왔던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넘어서서 포괄적 차별금지 개념인 성평등, gender equality 조항의 헌법 내 삽입이나 조기 성평등 교육 등을 통해서 한국교회를 위축하고 한국교회를 핍박하는 상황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유물론의 경도되어 있는 운동권 카르텔이 입법부, 사법부는 물론 행정권력마저 장악하게 되는 것이고요. 대한민국의 홍콩식 또는 베네수엘라식 침체와 쇠락을 불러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재명 집권은 한국교회는 물론 전세계 한민족교회의 치명적 내상을 가하게 될 겁니다. 평양을 지나 예루살렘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해야 될 민족의 부르심, 하나님께서 이 민족에 주신 부르심을 이루지 못하는 악한 도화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에 따르면요, 물론 우리는 여론조사를 신뢰하지 않습니다만은 적어도 수치상으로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를 본다 하더라도 분열되어 있는 반 이재명 후보들, 이른바 보수 혹은 자칭 보수 후보들이 결집을 했을 때 이재명 집권은 저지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잠언 16장 18절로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는 정직으로 가고 낮은 마음을 가진 자는 큰 자보다 나으니라. 다니엘서 2장 20절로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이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사무엘상 2장 10절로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이사야 37장 36절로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왕을 폐하시고 세우시는 분, 대통령을 폐하시고 세우시는 분이 오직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한 분뿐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세상을 이겼나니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시진핑보다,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시진핑보다, 김정은보다, 이재명보다, 다른 어떤 권세자들보다 크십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를, 성경적 가치를 훼손하고 부정하는 어둠의 카르텔이 스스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여호와의 사자를 대한민국에 보내주시어 반교회 반대한민국 세력들을 깨뜨려 주사 대한민국 땅 끝까지 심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에게 힘을 주시며 주님께서 경건한 자에게 기름 부어주시어 악한 자의 뿔을 꺾고 의인의 뿔을 높여 주옵소서. 6월 한국 조기 대선에 개입해 주옵소서. 여호와만이 이 민족의 하나님임을 보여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임해 주옵소서. 말씀으로 임해 주옵소서. 말씀으로 이 민족 가운데 임해 주시며 하나님 이 민족의 주님의 기이한 사적들을 구하는 자를 회개하고 겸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민족의 중보자들이 일어나게 하시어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이 민족 교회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